네, 휴쌤입니다. 자, 오늘은 519강입니다. 자, 우리 삼각형의 넓이 단원. 자, 우리 삼각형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둘러싼 변과 그 끼인각이 주어지면요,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 AB sin 세타로 계산을 하죠. 됐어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4, 5. 우리가 우리 삼각형 나오면요, A, B, C 이렇게 될 거고요. 자, A의 대변 여기가 지금 4고요. C의 대변 여기가 지금 현재 5입니다. 그럼 이 아저씨 여기가 30으로 주어진 거죠. 그러면 이 아저씨의 넓이는 2분의 1 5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얼마가 됩니까? 30이 되겠죠. 사인 30이 2분의 1이니까 4 약분되고 5가 될 거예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번엔 둔각을 줬네요. 자, 우리 여기 A라고 합시다. A, B, C. 여기가 지금 몇 도? 135도. B의 대변 12, C의 대변 10. 그럼 이 아저씨 넓이는 어떻게 돼요? 2분의 1 10 곱하기 12 곱하기 사인 135도. 자, 우리 중학교 때 이렇게 둔각 주어지면요, 2분의 1 둘러싼 변. 자, 둔각이 주어지면은 사인 180 빼기 135도 해서 했잖아. 이 친구 지금 45도입니다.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 계산해 주시면 여기 뿅뿅 약분해주고 60에다가 사인 45도니까 2분의 루트 2 곱하면 되잖아. 그러면 30 루트 2가 돼주겠죠. 됐습니까? 그런데 <laughs> 우리는 이제 고등학교니까 이 아저씨 90도 쪼개기 90 곱하기 1 플러스 45도죠. 자, 이 친구 1이면 코사인으로 바뀌고요. 이 각도 툭 떨어지고 2, 4분면에서 사인은 양수니까 아, 사인 135도가 코사인 45도와 같구나 해가지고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12 해주셔도 결과물은 똑같이 나와야지. 그 다음 갑니다. 자, 이번에는 자, 세변 길이가 주어졌어요. 지금 여기 보면 삼각형 ABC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지금 세변 길이를 할 때 삼각형의 자, 넓이 한번 구해봐라 이런 거죠. 자, A의 대변 여기 5고요. 그 다음에 자, B의 대변 여기가 7이고요. 이 아저씨는 요 아저씨의 대변 4가 되겠지. 굳이 사인 B를 구하래. 그러면 일단 너희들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가지고 자, 우리 이 아저씨 구할 수 있죠. 코사인 B부터 구하면 둘러싼 변 4제곱 5제곱 건너편에 자, 7제곱을 빼주죠. 그럼 이 친구 16, 이 친구 25, 41이죠. 됐습니까? 아, 쏘리, 선생님이 <laughs> 코사인 법칙을 지금 잘못 썼죠. 자, 우리 우리 코사인 법칙 쓸 때, 잠깐만, 선생님이 자, 네모, 세모, 별 이렇게 줬을 때 여기가 만약에 세타예요. 그럼 이 아저씨 우리 코사인 세타는 자, 우리 이 네모, 세모, 네모 제곱, 세모 제곱 마이너스 별 제곱을 해줘야죠. <laughs> 지금 선생님이 여기다 이렇게 써놓고 마저 쓰지도 않아놓고 계산을 하고 있었어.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죠. 여기는 2 네모 세모가 달라붙어야죠. 그럼 이 아저씨 여기 위에 마팔 나올 거고요. 자, 여기는 이 아저씨 8, 5 이렇게 되잖아. 그럼 여기 약분하면 마이너스 5분의 1이네. 코사인 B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코사인 B가 자, 지금 <laughs> 뭐가 나왔어요? 자, 음수가 나왔어요. 이 말은 이 각도가 지금 둔각이란 얘기고요. 자, 우리 삼각형에서 각이 아무리 커봤자 180도를 넘어갈 수 없잖아. 사인은 그 안에서 다 양수입니다. 그럼 너희들 이 아저씨 자, 사인 B 구하려고 하면 우리 사제곱 플러스 코제곱은 1 이거 사용해도 되고요. 이 아저씨 가지고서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여기 자 5고 여기가 1이잖아. 부호는 나중 문제고. 그럼 25고 여기 1이니까 루트 24 이렇게 되겠네. 그럼 사인 값은 자 5분의 자 루트 24니까 2 루트 6 이렇게 되겠죠. 자, 부호는 자 여기가 지금 둔각 나와서 코사인이 둔각이었으니까 이게 음수잖아. 둔각이었을 때 90도 넘어가더라도 사인은 양수가 되죠. 그래서 그래놓고 요 아저씨 넓이 구하라고 하면 이 각을 알잖아. 사인 값을 그 다음에 둘러싼 변이죠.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돼? 2분의 1 4 곱하기 5 곱하기 사인 B 할 거니까 2 루트 6 해주시면 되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계산해 주시면 4 루트 6이 나옵니다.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3번 문제 보시면 아주 유명한 문제죠. 다음 그림과 같이 여기가 4고요, 여기가 7이고 여기가 120도예요. 그래놓고 여기 2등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놓고 문제에서 이 AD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래. 그러면 자, 이 부분의 넓이를 S1, 이 부분의 넓이를 S2라고 하면 자, 일단은 2분의 1 4 곱하기 7 곱하기 사인 120 한 개, 자, 전체 넓이야. 근데 이 전체 넓이는 S1 더하기 S2로 구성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넓이가 2분의 1, 자, 요 삼각형입니다. 4x, 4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60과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S2는 요거죠. 자, 2분의 1, 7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60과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요 아저씨랑, 자, 요 아저씨랑 지금 같다. 문제만 풀어주면 되죠. 우리 2분의 1, 2분의 1 같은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는 11, 여기 4x sin 60, 7x sin 60이잖아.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 11x sin 60이 얼마예요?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요 아저씨 7, 4, 28에 우리 sin 120만 가져오면 되잖아. 그치? 자, 120에는 90 곱하기 1 플러스 30이잖아. 그럼 이게 코사인 30으로 떨어질 거고, 그쵸? 자, 2 4분면에서 사인은 양수니까 요거 값이 되겠네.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 되니까 요 둘이 같으면 되겠죠. 뿅뿅 해서 자, x값 구해주면 되겠죠. 11x가 28 나오니까 11분의 28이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 갑니다. 넓이가 75인 삼각형 ABC고요. 자, 여기 그려놓고 하자. 이게 잘 이해가 안 될 때는 그려보세요. 자, AB가 10이고요. 코사인 B를 알고 있고요. 여기를 아는데 우리는 지금 넓이를 알고 있어. 자, 우리 사인 B가 이렇게 나오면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빗변분의 밑변 이렇게 되잖아. 됐어요? 그럼 여기 16, 1, 여기 지금 얼마겠어? 루트 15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사인 B가 얼마가 돼요? 4분의 루트 15이 되겠죠. 그러면 넓이 2분의 1, 10 곱하기 별 곱하기 사인 B죠. 그럼 어떻게 돼? 4분의 루트 15이죠. 그럼 이 아저씨는 얼마가 됩니까? 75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그래놓고 우리 지금 별 구하러 온 거니까 별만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 됐어요? 정리해 주시면요, 별이자 선분 BC는요 4루트 15 이렇게 나옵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갑니다. 5번 문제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중심이 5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이 있다. 그거를 8등분 했대요. 그러면은 요 안에 이 비율이 360도를 뭘로 나눈 거야? 8로 나눈 거니까 45도 나오겠네. 그럼 여기도 45, 여기도 45, 여기도 45 이렇게 되겠지. 그래놓고 문제에서 이렇게 생긴 사다리꼴이자 사각형 넓이를 구하래. 그럼 너희들 한번 생각해봐. 나는 요 삼각형, 자, 3개 이렇게 모아놓은 모양이 있다고 치자. 그럼 이 아저씨 반지름 현재 2니까 자, 2분의 1 둘러싼 변 2 곱하기 2 곱하기 사인 45. 그게 몇 개 있어요? 3개 있죠. 그 넓이에서 자, 요 아저씨 삼각형 요거 하나를 쏙 빼주면요, 이 아저씨 나오는 거 아니니? 됐어? 그러면 이 아저씨는 빼기 2분의 1, 얘도 길이 2 곱하기 2 곱하기 사인 45도가 3개 모였으니까 135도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넓이가 바로 계산돼서 나옵니다. 그러면 정리해 주시면 2루트 2가 됩니다. 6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5, 7, 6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놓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자, 이 친구는 정사각형이야. 그럼 요 아저씨는 7이 되겠죠. 이 파란 부분의 넓이 구하래. 그럼 나 요 아저씨의 사인 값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됐어? 그런데 문제에서 굳이 A, C, B, 자, 여기를 세타로 일단 잡았어요. 그러면 지금 세변 길이 <laughs> 나왔으니까 여기서 코사인 세타 먼저 구하래. 코사인 세타는 2분의 둘러싼 변 7, 6. 자, 그래놓고 7의 제곱, 6의 제곱, 마이너스 5의 제곱 해주시면 되죠. 그러면 7, 7에 49, 거기에 36을 더합니다. 그럼 5, 85에 25 빼주면 되죠. 그럼 이 아저씨는 여기 뭐 나와? 60이죠. 분모에 2, 7, 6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 약분하면 10, 약분하면 5. 자, 코사인 세타는 자, 얼마가 나왔다? 7분의 5가 나왔어요. 그러면 자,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 나오는 형태니까 여기 7이고 여기 5면 7, 7에 49에서 5, 5, 25 빼면 여기가 얼마란 얘기야? 루트 24란 얘기죠. 그러면 사인 세타가 자, 7분의 루트 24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 아저씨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래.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둘러싼 변이 6, 여기가 7이고요. 자, 이 각도는요, 90도에다가 세타 더한 거 아니니? 여기 직각이니까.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2분의 1 둘러싼 변 6 곱하기 7 곱하기 사인 90 플러스 세타네. 됐습니까? 그러니까 2분의 파이 공식 쓰란 얘기야. 그럼 이 아저씨는 뭐예요? 90 곱하기 1에 세타가 더해진 거 아니야? 자, 여기가 1이니까 사인은 여기가 홀수니까 코사인으로 바뀔 거고, 세타는 뚝 떨어질 거고, 2, 4분면에서 사인은 양수니까 이렇게 되겠네. 여기 사인 안 구했어도 되네. 코사인 가지고 그냥 바로 끝났네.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7 곱하기 7분의 5 해주시면은 답이 뽀로롱 나와주겠네요. 그럼 답은 얼마? 15가 됩니다. 됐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자, 519강이었습니다. 휴쌤입니다.